안녕하세요. 이나나TV의 이나나입니다. 제가 오늘은 짜잔! 이 빠세 과자하고 오사츠 비타 500 마시는 비타민C 이거를 마셔보고 ASMR을 해볼 거예요. 이 과자들로. 그럼 시작해볼까요? 먼저 이 오사츠 먼저 해볼게요. 오, 이렇게 들어있어요. 그럼 이거를 진짜 맛있어요. 빠세도 ASMR. 이거는 새우 맛이에요. 이건 너무 간단해서 비타 500 마시고 먹방 시작! 오. 맛있다. 소리 들리시죠? 들리시죠? 이거는 빠세는 바삭한 새우칩이고 오사츠는 고구마 스낵이에요. 진짜 맛있어요. 이 두 비타 500도 마셔보고. 자, 오늘은 이렇게 간단히 ASMR과 이 과자 먹방과 비타 500을 마셔봤는데 어땠나요? 재밌었나요? 그럼 구독과 좋아요 꼭꼭 눌러주고 댓글 많이 달아주세요. 그럼 안녕!